안녕하세요. 랭킹티비입니다. 추석은 잘 보내셨나요? 코로나가 풀리고 처음 자유롭게 왕래가 가능했던 명절이었던 만큼 오랜만에 일가 친척이 마음 편히 서로 마주보고 식사를 하게 된 추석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렇게 모여서 맛있는 음식을 먹다 보니 최근 먹방 유튜브 순위는 어떻게 바뀌었는지 문득 궁금해지더군요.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먹방 유튜브 순위를 가져왔습니다. 푸드 먹방 카테고리에 속한 유튜버 중에 상위 구독자를 가져왔는데요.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까요? 이상으로 푸드 먹방 유튜버 구독자 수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과거엔 확실히 구분되었던 ASMR과 먹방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듯합니다. 어느 정도 활동을 하게 되면 아이템이 소진되고 익숙해지다 보니 새로운 자극을 주기 위해 다른 소재도 다루는 게 언제부턴가 당연한 현상이 되어가는 듯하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